어, 만약에 오늘 오유진 선수가 이기면요, 내일 최정 선수가 바둑리그 시합이 있어요. 그 저녁에 시합이 있는데 내일 혹시 어떻게 될지 몰라서 그런지 오더를 역시 이제 그 사국에다가 최정 선수를 넣었죠. 그거는 뭐냐면 밤에 여덟 시 반 정도에 이제 사국을 두거든요, 보통. 어, 그래서 내일 박승화 선수와 대국인데 속기전입니다. 그러니까 최정 선수가 오늘 만약에 바둑을 지면은 내일 결승 삼 국이 이어지는데 이 바둑이 보통 두 시에 시작해가지고요, 여섯 시 정도에 끝납니다. 그럼 여섯 시에 끝나면 최정 선수가 밥 먹고 조금 쉬다가 여덟 시 반에 또 시합을 둬야 돼요. 그래서 최정 입장에서는 아마 오늘 여러 가지 면에서 끝내고 싶을 겁니다. 내일 만약에, 어, 두 판을 둬야 된다면 이게 뭐 결승전을 한 판 두고 또 바둑리그를 두는 거니까 일정 자체가 굉장히 힘들죠. 결승전 시합은 그냥 일반 시합하고 비교가 안 되잖아요. 아무래도 피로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이 있는데, 뭐 최정 선수가 워낙에 아, 지금 이제 성적이 좋다 보니까 막 겹치기 대회를 할 수밖에 없어요. 아, 이게 이제, 어, 다른 스포츠 같이 상금이 어마어마하게 많아가지고 선수들이 뭐 이렇게 한마디로 말하면 겹치기 대회를 안 나가도 될 정도로 뭐 골라서 이렇게 선택하면서 대회를 나갈 정도가 상금이 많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 여자국수전 같은 경우는 우승 상금이 천오백만 원밖에 안 해요. <laughs> 그러니까 최정 입장에서 준우승은 칠백만 원이고 우승 상금이 천오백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최정 입장에서는 저녁에 두는 바둑리그가 이기면은 삼백오십만 원을 받거든요. 삼백, 삼백이십만 원인가 삼백오십만 원 정도를 받아요. 그거 출연, 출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아무리 그래도 출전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선수들이, 어, 만약 최정 선수가 오늘 두는 결승전이 한 일억 원 정도 된다. 그러면은 저녁에 이제 삼백만 원짜리 시합은 오늘 하루 쉬겠다. 이렇게 감독한테 얘기하면 감독이 어, 그래 알았어. 오늘 쉬어. 이렇게 해줄 텐데 그럴 수가 없는 거죠. <laughs> 그리고 최정 입장에서는 바둑리그는 남자 선수들하고 이제 싸우는 건데, 에, 본인이 이제 자꾸 다른 여자 시합 갖고 이제 결장해버리면은 어, 자기 말고 이제 백업 선수가 남자 선수들이 실력이 약한 게 아니거든요. 근데 지금 최정 선수 백업이 이호승 선수인데 이호승 선수가 지난번에 그 최정 선수가 시합 안 나왔을 때 이겼어요. 나가서. 그러면 감독도 고민이 될 거 아니에요. 이거 뭐 굳이 최정 안 써도 되는 건가? 막 이런 생각도 들고 하기 때문에 최정 입장에서도 지금 시합을 둘 수 있으면 다 둬야 됩니다. 그래야 자기 그 위치가 흔들리지 않는 거죠. 그리고 이제 개인적인 욕심이 이제 남자 선수들하고 시합하면서 좋은 성적을 내는 것이 예, 목표로 이제 변해가고 있기 때문에 예, 아무래도 바둑리그 출전은 할 수밖에 없어요.
본인이 출전한다고 해도 감독이 말려야 하는 거 아닌가요 하는데 그건 엄청나게 잘못 생각하시는 건데요. 박정환 정도 되는 선수는 바둑리그 별로 출전하고 싶지 않아요. 세계대회가 있다든지 결승전이 있으면. 그냥 일반 선수들은 감독이 야, 너 이번에 중요한 시합 있으니까 한번 쉬어 그러면은 선수들이 무지하게 열받아 하죠. 어. <laughs> 엄청 열받아 하죠. 그거는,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거예요, 감독이. 선수들이 가만 안 있습니다. 그러면. 아니, 왜 감독님 마음대로 오더 정하시려고 그러냐. <laughs> 아니, 아니, 내가 지금 나가가지고 지금 삼백오십만 원 받아야 되는데, 지금, 어, 다른 시합 나간다고 너 다른 사람한테 양보해. 완전히 판단을 잘못하시는 거예요. 예, 선수들은 지금, 어? 지금 한 판 한 판 두는 거 갖고 지금 먹고 사는데 지금 출전할 기회를 없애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거는 어떤 거냐면, 어, 어떤 식으로 받아들이는 거냐면요. 지금 저기 뭐야, 야, 너 요즘 저기 뭐야, 좀 그 체력적으로 좀 힘든 것 같은데 이군 가서 좀 쉬다 와라. <laughs> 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박정환 선수 정도 되면은 어차피 오늘 시합 안 둔다고 해서 다음 시합이 빠지는 건 아니니까 아무 상관이 없죠. 그러니까 박정환 선수 정도 되면 류현진 선수가 아, 어제 좀 어깨가 좀 뭉친 것 같은데 좀 이번 한번 걸으면 안 될까요? 그러면 감독이 야, 이 새끼야 빨리 뛰어야지 뭐 하는 거야 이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박정환 선수가 아, 저 좀, 아, 좀, 좀 힘든데 오늘 한, 요번 한번 쉬면 안 될까? 그러면 감독이 어, 쉬어. 정환아 쉬어. 그런데 최정이 감독한테 아, 감독님 저 요번에 저기 뭐야 뭐 시합 있는데 한번 빠지면 안 될까요? 그러면은 감독이 어 그래 알았어. 그럼 이호승이 쓰지 뭐 이렇게 되는 거고, 반대로 감독이 야 정아 너 요번에 여자국수전 결승전 있는데 내 이호승 쓸까? 그러면은 최정이 감독한테 뭐라 해서 말은 안 하지만은 아마 속으로는 이런 씨 네가 뭔데 내 출전하고 말고를 갖다 네가 정해 막 이럴 거예요 분명히. 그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지금. 예, 바둑계 분위기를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박정환 같이 일 년에 십억 버는 선수야 삼백만 원이 별거 아니지만 웬만한 선수들은 한 판 시합하는데 삼백만 원씩 받는 거면은 지금 한 달 월급이에요. 한 달 월급을 갖다가 그 저기 뭐야 갔는데 회사에서 어 너 이번에 하, 요번에 저기 무급휴가 한 달 줄게. 어 무급휴가 한 달 줄게 쉬다 와. 아 보니까 자네 좀 집안일도 좀 하고 좀 집안에 신경 좀 써야 되겠던데 대신 요번 달은 급여가 없네. 어 근데 무급휴가 줄게. 대신에 한 달 후에는 내가 그 저기 뭐야 다시 쓸게. 그러니까 무급휴가 갔다 와. 그러면은 우리나라 남자 직원들 중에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무급휴가 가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laughs> 아니 집안에서 부인이 좋아하나? 그러면 어 남편이 어 여보 나 무급휴가 받아왔어 어 한 달. 그러면 좋아해요?
당연히 말도 안 되는 얘기 하시는 거예요, 그거는. 그러니까 엄청 이제 착각하시는 것들이 뭐냐면, 농심배 정도 되면요. 예, 농심배 정도, 요번에 이동훈 선수가 농심배 요번에 삼 장으로 우리 선수 중에서 출전을 합니다. 양딩신하고 이치리키료가 일단 먼저 두고요. 그리고 이제 그거 끝나면 우리 선수가 무조건 출전해야 되는데 이동훈 선수가 출전하기로 완전히 확정을 지은 거예요. 바둑리그를 출전을 요번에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농심배는 다섯 명의 선수가 우승을 하면은 오억 원 상금을 받아요. 오억 원. 그리고 이게 서울서 시합하는 게 아니고 부산에서 시합을 하니까 당연히 시합 두고 다음날 부산 가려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이동훈 선수가 아, 저 농심배 요번에 좀 열심히 좀 해볼 생각인데 이번에 바둑리그 한번 좀 빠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그거는 누가 봐도 사유가 맞죠. <laughs> 약간. 예. 아니 농심배는 우승하면 그 뭐야 그 뭐야 각 일 인당 일억 원씩 받는데 지금 그 시합이 중요하지 바둑리그 시합이 중요한 건 아니니까. 예, 다 그렇죠. 그런 건 괜찮은데 최정 선수 이거 여자 국수전 우승해봐야 지금 천오백만 원 받는 건데, 예, 이거 천오백만 원이고 또 하나가 뭐냐면은 준우승, 그러니까 우승을 하면 천오백만 원이고 지면은 칠백만 원 받아요. 그러면 차액이 팔백만 원밖에 안 돼요. 세 판 둬가지고. 예, 그렇잖아요. 결승전 세 판 두면은 그러면 저기 뭐야 판당 얼마야? 판당 바둑리그보다 약해요, 액수가. 바둑리그는 판당 삼백만 원이 넘는데 지금 여자 국수전은 결승전이 판당 대국료가 지금 따지면은 한 이백 몇십만 원 되는 거잖아요. 차액이 팔백만 원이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바둑리그 출전 안 하고 그 바-, 여자 국수전을 둔다고 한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건 상식적으로. 근데 제가 그 얘기를 하고 보니까 여자 국수전이 상금이 너무 적어요. 이게 어떻게 아직까지 우승 상금이 천오백만 원짜리가 있냐 세상에. 야, 천오백만 원이면 웬만한 아마추어 대회 좀 큰 대회하고 비슷한 수준이니까 너무 상금이 적습니다, 솔직히. 그리고 요번에 그 내일 보니까 내일 그 최정 선수가 셀트리온 선수인데 어, 바둑리그 상대가 그 박승화 선수거든요. 지금 최정 선수가 박승화 선수보다는 랭킹이 높습니다. 높은데 제가 생각할 때는 오 대 오라고 보거든요. 내일 시합 아마 한 오 대 오 정도 예상을 해봐요. 박승화 선수는 제가 옛날에 바둑리그에서 선수로, 어, 이렇게 그 뽑았던 적이 있는 선수인데, 저는 최정도 제가 그 바둑리그에서 뽑은 적이 있고 박승화 선수도 뽑은 적이 있는데, 박승화 선수가 요번에 제대, 군 제대한 다음에 어, 지금 빠르게 회복하고 있어요. 군대 제대한 선수들이 사실 성적을 내기가 좀 어려운데, 어떻게 보면 박승화 선수도 지금 올해 제대했는데 나이가 서른한 살이거든요. 그러니까 적은 나이가 아닌데 인공지능 덕분에 선수들이 한 군대에서의 이 년간의 갭을 그냥 금방 메워버리더라고요. 옛날에는 군대 갔다 오면 거의 정신을 못 차리는데 선수들이 그 공백기가 너무 커가지고, 요즘은 그 인공지능이 있어가지고 선수들이 이 년간 그 공백이 별로 이렇게 크지가 않아요. <laughs> 아니, 아니 별로 크지가 않아. 그 이 년 공백이. 왜냐면 그 이 년 동안에 그 고-, 자기가 몰랐던 수법을 인공지능으로 한 달만 연구하면 금방 그냥 따라잡으니까, 예, 체력 관리를 오히려 더 잘하는 게 중요하고 마음가짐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예, 박승화 선수는 어, 그런 거에, 그런 걸 생각한다면은 진짜 군대 제대한 다음에 빠르게 지금, 어, 적응하고 있는 상황인데, 제 생각에는 최정하고 내일 박승화 선수 경기는 한 오 대 오 정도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내일 제가 또 시간이 되면 최정 선수와 박승화 선수의 그 바둑리그 경기도 예, 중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바둑왕전은 올해까지만 하고요. 내년부터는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폐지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 좀 안타까운 소식이죠. 예, 바둑왕전 같은 경우는, 어, 정말 그 역사가 상당히 오래된 시합이거든요. 어, 근데 아마 그 요번에 폐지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케이비에스가 적자가 너무 심하다고 해가지고, 예, 제가 알기로 폐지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좀 안타깝습니다. 아, 저도 바둑왕전, 아, 예전에 해설을 갖다가, 예, 이 년간 했었는데 좀 안타깝습니다. 저도 옛날에 케이비에스 가서 참 밥도 많이 먹고 그랬는데, 예. 바둑왕전 해설 오래 했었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좀 안타까운데요. 뭐 어쩔 수 없죠. 어, 지금은, 어, 바둑이 그동안 오히려 공중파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예, 방송을 프로그램으로 있었던 거죠. 다른 뭐 다른 것들은 이미 다 안 하잖아요, 거의. 예, 지금 뭐 야구라든지 이런 것도 무슨, 어, 포스트 시즌 할 때만 공중파에서 보여주지 잘 보여주지 않지 않습니까? 예, 그런 것과 비교해 봤을 때 바둑이 지금까지 이렇게 오래, 예, 케이비에스에서, 예, 정규 프로그램으로 했다는 건 참 대단한 건데요. 이제 뭐 세상의 흐름에 따라가는 거니까 어쩔 수 없다고 봐야죠. 안타깝긴 합니다만 그동안 오랫동안 했어요. 사실 케이비에스에서 그동안 오히려 바둑을 오랫동안 해준 거죠. 어떻게 보면. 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본다면. 지금 바둑 대회는, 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천구백구십육 년 그리고 구십칠 년, 천구백구십육 년과 구십칠 년에 아, 우리 바둑계 총 상금액이, 총 규모라고 해야죠. 총 상금액이라기보단 예, 그 기존 총 규모가 백억 원을 처음으로 넘겼어요. 당시에 이제 막 그 삼성화재배, 엘지배가 생기면서, 어, 총 규모가 백억을 넘겼는데, 요즘 그 한국기원의, 어, 바둑대회 총 규모가 백이십억 원 정도 됩니다. 어, 백이십억 원 정도 되니까 이십, 한 이 년 지났는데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무 그 상승을 못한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지금 한국 기원이 한 백이십억 정도 규모예요. 총 규모가. 어, 천구백구십칠 년 정도에는 한 백억 원 정도 되고. 그러니까 이제 이십억 원 정도가 늘었는데 천구백구십칠 년에 한국기원 프로기사 숫자가 한 백오십 명 정도 됐거든요. 그러니까 백오십 명 정도일 때 백억 원 정도의 규모였는데 지금은 삼백칠십 명인데 백이십억 원 정도의 규모니까 기사들이 살기가 힘든 거죠. 예. 그렇잖아요. 생각해보면. 기사의 프로 선수들의 숫자는 이 점 한 이 점 삼 배 정도 늘었는데 그 총 상금의 총 규모, 그러니까 총 대회 규모가 이십 퍼센트밖에 상승을 못했으니까 선수들이 너무 힘든 거죠. 그러니까 부익부 빈익빈이 거의 극에 달한 거예요, 지금. 너무 이제 부, 부익부 빈익빈이 극에 달하다 보니까 이제 선수들이 힘든 거예요, 너무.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본다면 제가 프로가 됐을 때는 조금 그래도 프로들이 여유가 있었는데 요즘 그 제 후배들은 너무 여유가 없는 거죠. 당연히 그렇죠. 아니, 그 <laughs> 월급이 이십 퍼센트 상승했는데 물가가 이 점 삼 배 올랐으면 견딜 수가 없잖아요, 그게. 그렇잖아요, 여러분. 간단하게 얘기하면 천구백구십칠 년도에는 백만 원 벌던 사람이 예, 그 지금 이십이 년 지나가지고 백이십만 원 버는데 물가는 이 점 삼 배가 올라버리면 견딜 수가 없죠. 그러니까 지금 프로기사들이 지금 힘들다 힘들다 하는 거예요. 후배들이 그래서 예, 굉장히 좀 많이 좀 위축돼 있죠. 그런 면에서 본다면. 그러니까 이제 어, 기원은 정책적으로 이 한 선수한테 몰아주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그래도 바둑을 배우는 학생들이라든지 바둑이 그래도 언론에 노출이 되려면 박정환 선수가 혼자 독식을 하더라도 한 십억 원을 넘게 번다라고 해야 사람들이 뉴스에서 써주기라도 하잖아요. 지금 류현진 같은 경우는 백억을 넘게 버는데 연봉을. 백억이 뭐냐 류현진. 요번에 보니까 백억이 아니던데. 손흥민 막 오백억 이러잖아요. 근데 그러는 상황인데 바둑이 그 바둑 최고의 선수가 연봉 이억 원 이러면은 누가 써주겠어요? 아무도 안 써주지. 무슨 야 이거 뭐 망한 거냐? <laughs> 뭐 이럴 거 아니에요. 뭐 야 최고라는 선수가 뭐 이억 원밖에 못 버냐? 막 그러면 이제 누가 안 되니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상금을 갖다가 n분의 일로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절충해서 이렇게 쪼개는 게 아니고 우승 상금에 몰빵을 하는 겁니다. 예, 그럴 수밖에 없죠. 어차피 박정환이 일억 원을 갖다가 가져가나 어, 십억 원을 가져가나 어, 그 차이가 없으면은 그렇게 안 할 텐데 그래도 박정환 선수 같은 선수가 십억 원 정도는 벌어야 다른 그 산업이 바둑의 다른 선, 사람들이 좀 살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정작 프로 선수들은 괴롭죠. 좀 나, 이렇게 분배해서 나눠줬으면 좋겠는데 분배해서 나눠주는 게 아니고 그냥 한 선수한테 올인시켜버리니까 괴로운 거죠.
이게 이제 그 대다수의 프로 선수들의 불만이고 또 엘리트 선수들은 또 그 정책에 약간, 어, 혜택을 많이 받는 거죠. 그러니까 이세돌 구단 얘기가 다시 또 돌아서 갈 수밖에 없는데 이세돌 구단의 문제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결국은. 뭐냐? 왜 상금에서 기사회에서 뛰어가냐? 오 퍼센트 막 이런 거 십 퍼센트 기원에서 왜 그걸 갖다 뛰어가냐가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그 얘기가. 그러면 또, 어, 성적이 안 나오는 기사들은 또 반대로 얘기하냐면 너희들한테 상금 몰아줬잖아. <laughs> 그러니까 너희들이 기원이랑 기사회에 발전기금을 좀 내놓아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악순환의 연속이죠. 바둑팬 여러분들은 어차피 김성룡이 누군지도 모르는데 김성룡이 바둑을 둬가지고 얼마 버는지 아무 관심도 없어요. 내가 좋아하는 이세돌, 박정환, 신진서가 왜, 어? 진짜 열심히 바둑 둬가지고 번 돈을 어? 아무 관계도 없는 네 한국기원하고 기사회가 무슨 관계가 있다고 돈을 띄냐. 어? 내가 좋아하는 박정환, 신진서 돈 띄지 마라. 막 이러는 거예요. 팬 여러분들. 팬 여러분들은 당연히 그 얘기가 맞죠. 내가 좋아하는 선수가 왜 그걸 갖다가 이렇게 돈을 갖다가 갈취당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니까 당연히 그러신 게 맞고요. 그 조직 안에 있는 사람들은 그러면은 야 우리 공평하게 다 띄지 말고 그냥 n분의 일 해. n분의 일. 상금 그냥 n분의 일 해. 우승 상금 천만 원, 준우승 상금 구백만 원, 삼 등 팔백만 원. 우리 이렇게 하자 그럼. 이러는 거죠. 예. 그래서 옛날에 이걸로 연구를 엄청 많이 했어요. 그래서 바둑을 상금을 어떤 식으로 할 거냐 이걸 엄청 연구를 많이 했는데 우리도 골프식으로 하자. 바둑 상금을. 예, 골프는 어, 미국 피지에이 골프는 총 상금액의 이십이 퍼센트가 우승 상금입니다. 정해져 있어요. 무조건 비율이. 그리고 준우승 상금이 십이 퍼센트. 그리고 삼 등이 뭐 몇 퍼센트, 사 등 몇 퍼센트 해가지고 쫙 이렇게 되는데 우리나라는 기형적, 우리나라 바둑계는 기형적으로 우승 상금이 전체 총 상금의 한 삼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리고 준우승 상금은 그러면 우승 상금이 삼십 퍼센트면 준우승 상금이 십오 퍼센트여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준우승 상금은 우승 상금의 오분의 일밖에 안 돼요. 예. 우승 삼억 원, 준우승 오천만 원 막 이런 나라니까 이거 완전히 거의 뭐 그 우승과 준우승이 로또 차이예요. 로또 차이 거의. 로또의 마지막 번호 맞추느냐 안 맞추느냐에 따라서 사-, 뭐 상금 액수가 말도 안 되잖아요. 거의 그런 정도 수준이죠. 예. 진짜 우승과 준우승의 차이는 우리나라에서는 로또 당첨하고 똑같아요. 마지막 번호 하나 그 하나 차이로 상금이 뭐 십억 원에서 갑자기 무슨 저기 일억 원으로 깎이는 그런 <laughs> 느낌이니까 선수들이 어, 좀 그런 면에서 본다면 약간 그 좀 힘들죠, 어떻게 보면. 제가 이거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게 상금 비율인데 이게 얼마나 어, 재밌는지 <laughs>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아마 이거 상금 비율 보시면은 어, 일반 프로들이 얼마나 자괴감을 느끼시는지를 아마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야, 억울하면 너도 성적 내. 이거 아, 좋은 얘기인데, 아니, 억울하면 너도 성적 내. 예, 이거, 이게 다 맞는 얘기죠. 예, 틀린 얘기가 아닌데, 근데 현실은 참 그게 이제 너무 어, 차이가 많이 벌어지면은 어, 선수들이 이제 느끼는 감정이 너무 심하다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 한번 보시고 냉정하게 한번 평가를 한번 해보세요. 이게, 이게 진짜 괜찮은 건지 안 괜찮은 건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가 십 위까지만 보여드릴게요. 너무 이제 밑으로는 심하니까 보여드리면 여러분들도 충격받으시니까 이건 뭐 완전 프로기사들 개털이구만 이런 생각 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너무 충격을 받지 않는 선에서 좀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올해 시월까지 상금이에요. 십일월 달은 아직 지금 표시가 안 됐는데 지금 박정환 선수가 올해 상금이 팔억 구천삼백육십만 원인데 박정환 선수가 지금 엘지배 결승전 올라갔잖아요. 근데 엘지배 결승전은 내년 이월에 두기 때문에 내년 상금으로 이월 돼요. 그래서 어, 박정환 선수가 엘지배에 내년에 우승하면은 삼억 원, 준우승하면 일억 원. 일단 이미 확보해 놓은 겁니다. 일억 원은 확보해 놨는데 올해 상금에는 아마 집계가 안 될 겁니다. 박정환 선수. 박정환 선수가 십 개월 동안 팔억 구천삼백육십만 원 벌었거든요. 시월 달까지니까. 그러면은 한 달 평균 팔천구백만 원씩 버는 거예요. 그죠? 박정환 선수 한 달 평균 팔천구백만 원이에요. 월, 그러니까 월, 그 월급이 팔천구백만 원이에요. 이 박정환 선수가. 신진서는 월급이 오천오백만 원. 지금 오, 오억 오천만 원 벌었으니까. 삼 위가 김지석 이억 오천만 원. 그죠? 자, 신민준 일억 구천팔백, 거의 이억 원이죠. 신민준 선수까지는 월급이 이천만 원 정도 되겠습니다. 최정은 일억 구천백만 원, 뭐 거의 이억 원에 가깝고, 그 다음에 이동훈 일억 육천삼백, 변상일 일억 사천, 오유진 일억 사천, 박영훈 일억 삼천, 그리고 십 위가 강동윤인데 강동윤이가 일억을 돌파를 못했어요. 이게 우리나라에서 십 위까지 안에 들면은 어, 삼백칠십 명이니까 삼 퍼센트 안에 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삼 퍼센트 안에 드는 선수의 지금 이 총합이 이게 얼마냐면은 십사억 오천, 이게 십칠억, 십구억, 이십일억, 이십일억에 이십이억 육천, 이십삼억 육천, 이십사억, 이십육억 오천, 이십칠억 오천이에요. 그러니까 일 위부터 십 위까지의 상금이 이십칠억 오천만 원인데, 제가 알기로 우리나라 지금 총 상금액이 규모는 백이십억인데 상금액으로는 아마 한 육십억 정도 돼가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상금액 총액 다 합하면은. 상, 아니 우리나라가 아니고 우리나라 선수들이 그 외국에 나가서 이제 우승하는 것도 있잖아요. 세계대회. 그러니까 그거 다 합하면은 총 우리나라 선수들이 일 년에 벌어들이는 상금액이 대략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어, 한 육십억이 조금 안 될 겁니다. 한 오십억 정도 될 건데, 그러니까 일 위부터 십 위까지가 전체 상금액의 육십 퍼센트를 다 가져가 버리니까 나머지 선수들은 손가락 빨아야죠. 음. 그럼 십 위까지 선수는 삼 퍼센트 안에 드는데 강동윤 선수가 일, 그 지금 구천만 원 벌었잖아요. 그러면 백 위 안에 들면은 백 위는 우리나라 프로 선수들 중에서 삼십 퍼센트 안에 드는 겁니다. 상위 삼십 퍼센트. 그러면 얼마 정도 벌까요? 백 위 정도 하는 선수는 어, 일 년에, 일 년에 천만 원을 못 법니다. 그러니까 일 년에 천만 원이 안 돼요. 연봉이. 월급이 천만 원이 아니고 연봉이 천만 원이 안 되니까 월 백만 원을 못 벌잖아요. 예, 그래서 이게, 어, 선수들이 이세돌 구단 부분에 대해서 이게 이제 일반 바둑팬 여러분들하고 그 기사회하고 공감이 서로 다른 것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게 이제, 어, 밖에 계시는 우리 바둑팬 여러분들이 열받아 하시는 거하고 실제 인사이드, 인싸라 그러죠. 우리 바둑계 인싸에 있는 사람들하고의 그 느낌이 체감 온도가 완전 다른 겁니다. 예. 그러니까, 어, 그 선수들은 뭐냐면 좀 나눠달라 이거예요. 상가, 그러면 뛰지 말고 우리 공평하게 다 뛰지 말고, 어, 한국기원하고 기사회에 뛰지 말고 대신에 상금도 좀 이렇게 균등하게 좀 나눠줘라. 어, 이걸 주장하는 건데 상금을 균등하게 나누면 박정환 선수가 일 년에 일억 번다니까요. 그러면 박정환 선수가 일 등이 일 년에 일억 벌면 누가 바둑을 시키겠어. 애들이 바둑 배우겠어요? 일 등 하면 일억 번다는데? 그러면 누가 시켜? 아무도 안 시키지. 그래도 박정환이 십억 정도 벌어야 그래도 어디 가서 할 말은 있잖아. 그 바둑 교실이라든지 바둑도장에서 애들한테 얘기할 때, 부모 학부형들한테 얘기할 때, 아, 바둑이 뭐 다른 야구라든지 뭐 이렇게 축구라든지 이런 그 메이저 스포츠보단 못하지만 그래도 최고의 선수가 한 십억 정도는 법니다. 그래야 부모들도 아, 바둑을 하는데 십억을 벌어요? 야, 바둑은 하나도 돈 못 버는 줄 알았더니 생각보다 많이 버네요. 이런 반응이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얘기했더니 어, 바둑 제일 잘 두시는 분은 연봉이 얼마나 돼요? 그랬더니 한 일억 법니다. 그러면 <laughs> 그럼 공부시켜야 되겠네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럼 아예 공부시켜야 되겠구만. <laughs> 예, 다들 그러시는 거죠. 예.
이게 이세돌 구단과 그 한국기원 프로기사들 대부분의 갈등 요소인데, 지금 이세돌 구단은 이미 이제 정상에서 내려왔으니까 이제 이게 조금 지금 상황에선 덜한 거고, 이제 이세돌 구단 은퇴하는 마, 은퇴 어제 한다고 했으니까 이제 좀 그게 에, 좀 얘기가 이월 돼서 이제 박정환 선수로 이제 넘어가게 되는 건데, 어, 뭐 이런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프로 선수잖아요. 프로 선수니까 이게 입장을 양쪽을 다 아니까, 바둑팬 여러분들이야 내가 좋아하는, 저도 개인적으로 누구를 좋아하겠어요? 저도 최고의 선수들을 좋아할 거 아닙니까? 예, 저도 류현진 선수 좋아하고 손흥민 좋아하잖아요. 근데 손흥민 선수가 대한축구협회에 십 퍼센트 저기 뭐야 연봉에서 십 퍼센트를 갖다가 무슨 뭐 축구 발전기금으로 뛴다 그러면은 저 무지하게 열받을 것 같아. 야, 이씨, 손흥민이가 이씨, 어, 거기 외국 가가지고 그렇게 개고생하면서, 어, 돈 버는데 왜 니네 축구협회에서 돈 뛰냐, 그걸. 어, 너희가 한 게 뭐 있다고. 손흥민이가 임마, 어, 너희 때문에 거기 갔어? 손흥민이가 개인적으로 잘해서 간 거지? 어, 뭐하러 돈 뛰어, 너희. 어, 그거, 그리고 너희들 그거 갖고 니네들끼리 나눠 먹을 거지? 어? 야, 우리는 손흥민이가 다 갖길 원해. <laughs> 이럴 거 아니야. 저도 마찬가지야, 솔직히. 아니, 나도 내가 거기 축구 관계자들이 아니니까. 근데 또, 아, 이거는 예를 든 거예요. 실제로 뭐 축구, 축구협회에서 그렇게 안 하, 안 하겠죠. 안 할 텐데. 아무튼 예를 드는 건데 그런 상황인 겁니다. 근데 뭐 지금 저기 뭐야, 바둑만 그런 게 아니고 우리나라뿐만 아니고요. 이제 다 그런 얘기 하잖아요. 예, 슈퍼 엘리트 얘기 하잖아요. 회사도 이제는 옛날에는 사장님이 한 일억 벌면 밑에 이사님이 한 팔백만 원 벌고, 그죠? 예, 아니, 그죠? 월급이 사장님이 천만 원이면 뭐 전무이사가 팔백만 원 받고 또 밑에 상무이사가 한 칠백만 원 받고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평사원이 한 이백만 원 받고 막 이런 옛날의 구조였으면은 지금은 사장님은 백억 정도 연봉 받고 <laughs> 그죠? 사장님은 한 백억 받고 이사는 한 십억 받고, 예, 평사원은 한 오백만 원 받고 막 이런 사-, 이런 세상이 돼가지고 사실은 바둑계만 그런 게 아니에요. 예, 일반 사회도 똑같잖아요. 예, 부의 균등이 불평등하잖아. 아니, 내가 볼 때 회사 나가가지고 똑같이 일하는 것 같은데 우리 부장님이나 나나 뭐 어차피 여덟 시간 근무하는 건 똑같고 일하는 건 똑같은 것 같은데, 그리고 내가 우리 부장님보다 저기 뭐야 컴퓨터도 더 잘하고 핸드폰도 더 잘하고 영어도 더 잘하고, 예? 파워포인트도 더 잘하고, 어? 내가 우리 부장님보다 못하는 게 하나도 없는데 부장님이 나보다 연봉을 갖다가 두 배 더 받잖아. 젊은 사람들 다 그렇게 생각해요. 예. 우리 부장님이 하는 게 뭐 있어. 우리 부장님은 아직도 저기 뭐야 저기 어? 자판기 두들기 때 그 독수리 타법으로 쓰고, 어? 내가 하면 그냥 십 분이면 끝날 거 우리 부장님이 하면 한 시간 걸려야 되는 거고.
<laughs> 아니, 다 그렇잖아. 근데 그 부장님도 젊었을 때는 똑같은 얘기했어. 우리 그 부장님도 심지어 젊었을 때는 아이씨, 우리 부장님은 말이야, 어, 타자도 못 치고 <laughs> 핸드폰도 할 줄 모르고, 어, 문자도 못 보내고, 어? 뭐 다 그런 거잖아. 똑같은 얘기야. 그러니까 시대가 바뀌는데 뭐 어떡해. 다 그런 거죠. 그 이세돌 구단 상금이 구십팔억으로 나왔는데요. 그거는 약간 제가 생각할 때는 어, 다 나온 게 아니에요. 예, 이세돌 구단은 구십팔억보다 많습니다. 예. 그건 한국기원 공식 집계로 한 건데요. 예, 제가 계산한 걸로는 구십팔억이 훨씬 넘습니다. 예, 그렇게 아시면 돼요, 여러분. 어. 이창호 구단은 한국기원 집계가 거의 맞을 건데 이세돌 구단은 구십팔억보다 무조건 넘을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럴 수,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 이세돌 구단은 예, 실제로 번 거보다 축소 발표했어요. 더 많이 벌었습니다. 예, 축소 발표했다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이세돌 구단은. 이창호 구단은 뭐 거의 맞을 건데요. 어, 이세돌 구단은 거의 축소 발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 생각에는 그거보다는 훨씬 많이 벌었어요.